중도를 표방하고 적지 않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기독교 사회 책임이란 단체가 있습니다. 중심에 섰던 세 분의 입장을 정리하면서 어떻게 그로부터 십여 년이 지난 오늘 기독교 중도가 설 자리를 추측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집행위원장을 맡은 고직하는 비정치적이면서 순수하게 그리스도의 통치권이 나타내도록 영향력을 미칠 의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은 고문을 맡았던 김진홍 목사님이 뉴 라이트 쪽에 몸담으시면서 상당히 노선 투쟁이 있었는데 그것을 예견했는지 모르지만 기독교 사회 책임은 New Right가 아니고 New Light다, 새 빛, 새 빛이다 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이어 사회적 책임을 말하기 전에 기독교의 자기 성찰이 있어야 되겠느냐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자랑스럽게 함께 동참하고 있는 분들이 독재 시대에도 사회 책임을 다하던 분들이었다 하는 것을 지목하면서 과거 용어로 하자면 의식화, 조직화를 통한 합의 과정에 주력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포착점 그리고 그 가운데서 공감대 확산이라고 풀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함께할 수 있는 동지들의 카테고리로는 나라를 살린다는 취지, 비정치적이면서도 정치권에 무관심하지 않는 일정한 기독교 영향력을 발휘하면서 나라를 건강하게 만들어가자는 취지에 동행한다면 가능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공동대표를 맡았던 서경석 목사님은 본인이 경실련 등을 통해서 많은 시민운동을 경험했는데 정의를 위한 운동보다는 사랑과 나눔을 위한 운동이 훨씬 중요하다 하는 점을 깨달았다고 말하고, 이후 어 사실은 방향성을 상실한 가운데서도 몇 년 동안 계속해서 공동대표를 맡았었지요. 처음부터 문제점들이 지적되고 비난을 받았는데 과거 이 부분들을 정치적으로 풀어보려고 했던 그러한 생각들이 과연 목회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건설에 매진하는 것이 소명이다 하는 부분들을 깨달았다고 얘기하고 분명한 애국심과 인격, 그 부분들에 대한 존중을 부탁을 합니다. 특별히 중도적인 입장에서 삶의 질의 보장, 환경 보존과 경제 발전, 경제 개발의 균형, 너무 자유주의적이거나 공동체 지향적이 아니고 이 두 가지가 균형 잡힌 그러한 사회를 지향한다 합니다. 요컨대 물질적인 풍요도 있어야 되겠고 정신적인 풍요도 있어야 되겠다 하는 첨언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것을 서경석 목사님은 선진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노무현 참여정부 당시에 이라크 파병 문제로 갈등을 겪었을 때 이러한 중도적인 입장을 예시를 하면서 한국군의 이라크 파병 문제를 미국과의 관계 그리고 이라크 국민과의 관계 양자를 모두 살펴야 되는 균형 감각을 가져야 된다 말합니다. 이상의 신학적인 기초는 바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다 라는 그 고백 아래서 자신의 마음을 비워서 이해관계를 떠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운동이라고 설명합니다. 고문을 맡았고 그리고 뉴라이트 쪽에 몸담으시면서 다소 토론이 붙어 있었던 김준홍 목사님은 우리 백이십 년 개신교 역사의 초기와 중기 자랑스러운 그러한 공로를 인정받은 데 비해 이천 년 넘어 들어서 소수의 바람직하지 못한 교회들의 여러 가지 추문이 개신교 전체에 그늘을 드리웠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그래서 중도적인 입장에서 어, 이분은 개인적으로 보수적이시죠. 개혁운동, 봉사운동, 사회책임운동을 벌여야 된다 하고 그렇게 지적을 합니다. 위기 상황에 직면한 나라의 앞일에 대해서 특별히 정신의 황폐와 도덕성의 위기라고 하는 점을 직시하고 정치가를 공격하고 비난하기보다 교회가 책임져야 할 몫을 잘 하자 하는데 주안점이 있다고 봅니다. 서경석 목사님의 이라크 파병과 대동소이하지만 과연 우리나라 국민들이, 우리 사회가 민주적인 다수 결정을 존중해서 이 일을 해결해 나가야 된다 말하고요. 동시에 본인도 상당히 고통을 많이 받았던 보안법 이 문제에 대해서 어, 마찬가지 입장을 견지합니다. 반면에 서경석 목사님은 적어도 인권유린 조항은 없으며 만약 폐지가 된다면 어떻게 안보, 안보를 보장할 것인가 하는 점들을 고민해야 한다고 봅니다. 김진홍 목사님은 어른이시기 때문에 이러한 기독교 사회 책임 같은 단체가 생겼을 때 기존에 있는 단체들, 대표적인 기관으로서 한기총, 케이엔씨씨 같은 기관들이 있는데 서로 기독교에 대한 비판에 자기 정화, 회개운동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결국 이십일 세기 초반부에 필요성이 대두되는 교회의 대사회적 역할에 대해서 우선 교회가 회개하면서 국민들에게 나라에 복음적인 희망을 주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뒤로 십여 년이 흘러서 두 번의 자유주의 정부와 그리고 탄핵으로 인한 민주적인 정부가 들어섰는데 역시 더 진영 논리가 세고 그리고 국민들은 갈팡질팡 하는 가운데 과연 교회가 어떠한 중도적인 입장을 취하면서 바른 사회 건설을 지향할 것인가 하는 혜안을 가져야 될 때입니다.